제가 어렸을 때 청년 시절에 한창 다니던 또한 저에게는 고향교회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그 교회를 담임하시는 목사님께서 교회 안에는 네 종류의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세상과 완전히 동화된 그리스도인입니다. 문인만, 이름만 그리스도인이지 실제로 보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볼 수 없다는 거죠. 이 유형의 더 대표적인 성도들이 선데이 크리스천이며 세속화된 성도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떠난 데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그 데마 같은 사람이 바로 세상과 동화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이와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세상에 의해 영향을 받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위협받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의 눈치만 보고 소극적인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말해요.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우리는 또 다른 말로 박쥐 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양다리 신앙인인 것이죠. 세상과 교회에 한 다리씩 걸치고 어느 한쪽으로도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그 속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일컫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세상과 격리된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런 유형은 극단적인 영파들을 말합니다. 은둔주의자들이에요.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현실 세계에 대한 소명을 잃어버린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의 유형은 잘못된 그리스도인들의 유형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대해 잘못된 자세들을 취하는 유형들이라는 것이죠. 너무 극단적인 한쪽으로 치우쳐진 결과로 인해 생겨난 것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이 지지하는 그리스도인의 바른 균형은 누구일까요? 제가 미국에서 공부했던 학교의 비전은 이것이었습니다. Following Jesus into the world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학교였어요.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을 따라 세상 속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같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방식은 다르다는 것이죠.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바로 이런 삶을 보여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소명이며 사명이라는 것이죠. 이런 삶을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당시에 페르시아에서는 고위 공무원이었어요. 술 맡은 관원장은 단지 왕의 음식만을 또한 음료만을 관할하는 그런 관리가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왕과 함께 국사를 논하던 사람이기도 했어요. 그러니 때로는 위험한 상황에도 놓일 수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세상에서는 성공적인 삶이 보장된 위치에 있었다는 것이죠. 페르시아에서 얼마든지 호의호식하면서 살 수 있었던 사람이 느헤미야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니를 통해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본인의 조국의 상황을 들었을 때 느헤미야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느헤미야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조국의 상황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슬퍼하며 금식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페르시아에서 살았지만, 세상 속에서 살았지만 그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의 회복에 있었다는 것이죠. 보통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이민자로 살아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세 때는 다들 자신들의 조국에 대한 마음을 간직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 세나 삼 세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저도 한 번은 미국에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정확한 숫자는 기억나지 않지만 교사를 포함해서 약 백구십 명이 모인 재미, 재미교포 이 세들로만 구성된 여름학교 디렉터를 맡아야만 했습니다. 그때 그 디렉터로서 섬길 때 제가 한 교사에게, 이 세 교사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한국인으로 미국 사회에서 살기가 어렵지 않니? 그러자 그 교사는 바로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니요, 저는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괜찮아요. 이 뉘앙스가 지금 잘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이 세들 앞에는 코리안, 곧 한국인이라는 말은 하지만 반드시 뒤에 따라오는 말이 붙어야 되는데 아메리칸, 곧 미국인이라는 말이 붙어야 한다는 것이죠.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자신들은 한국계이지 국적은 미국이며 그렇기에 자신들은 미국인임이 분명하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한국인으로만 인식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들이 이런 사고를 갖고 있다면 삼 세로 넘어가고 사 세로 넘어간다면 우리나라에 대한 마음이 어떨까요? 그래서 이런 이민자들의 마음을 보면 느헤미야의 마음도 솔직히 이해할 수가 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느헤미야도 이민 삼 세에서 사 세쯤 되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느헤미야가 활동하던 시기는 남유다가 망하고 약 백사십 년이 지난 시기였기 때문이에요. 이 당시 페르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문명 안에 적응해버린 사람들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미 히브리어를 상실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렇게 일 세가 아니고서는 조국에 대한 마음이 희석되어도 한참 희석되어질 시기였다는 것이죠. 마치 유대계 페르시아인이 맞다는 것입니다. 그런 유대계 페르시아인으로서 느헤미야는 그 당시에 자신의 삶을 살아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다 고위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는 어떻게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었을 때 이렇게 하늘의 하나님을 찾고 그분 앞에 반응할 수 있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그가 이럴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것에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서 살아갔지만 철저한 신앙교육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느헤미야가 페르시아라는 세상 속에서 살아갔지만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잃지 않고 살아갔던 이유는 바로 신앙교육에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계속해서 강조되어지고 또 강조되어져야 하는 것은 주일 성수라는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은 귀에 따갑게 이미 이 말을 수없이 들어왔고 그것을 자녀들에게도 강조하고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강조되었어도 우리나라는 여전히 이 문제가 해결되고 있지 않아요. 얼마 전에 어떤 기독교 단체에서요, 한 주간 한국교회 성도들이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조사한 결과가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결과가 좀 충격적이에요. 그 결과를 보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주간 성도들이 교회에서 머무는 시간이 어느 정도냐면 다 포함해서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이 퍼센테이지는 만약 주일까지 온전히 지키는 성도들의 데이터까지 포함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 주일을 섬기지 않는 성도들까지 데이터가 포함된다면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이런 데이터들이 우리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느헤미야와 같은 자녀들을 양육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데이터가 나왔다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시대적 상황 앞에서 상황에 맞춰서 타협해 오는 것은 아닐까, 우리 시대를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일 성수를 철저하게 가르쳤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진짜 문제는 이렇게 가르쳐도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이죠. 그렇기에 때로는 이런 메시지들이 도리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성도님들에게 무엇을 주셨냐면 기도를 주셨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쏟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할 수 있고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지금의 어려움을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할 수도 있습니다. 왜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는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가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들은 반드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기 때문이죠. 왜 그렇습니까? 히포의 성자라고 불리는 어거스틴이 바로 우리의 그 증거입니다. 어거스틴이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 때문이었어요. 이것은 너무나 자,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모니카가 그 아들을 위해, 그 영적 회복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신 줄 아십니까? 그녀는 사실 눈물로 기도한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라는 암브로시우스의 설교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아 그 아들인 어거스틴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동안을요? 십육 년 동안을 기도했어요. 하루를 빼지 않고 그녀는 어거스틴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바로 열여섯 살에 어거스틴은 가출을 했고 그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방황했습니다. 그 어거스틴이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던 나이가 몇 살이냐면 삼십이 세예요. 십육 년의 세월 동안을 어거스틴의 어머니인 모니카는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지켜갔던 것이죠. 십육 년을 쉬지 않고 그녀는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길을 여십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님의 기도가 살아있는 바로 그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를 기도의 눈물로 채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자녀의 영적 회복을 위해 우리의 기도의 눈물을 채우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도가 자녀를 살리는 통로임을 저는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함께 기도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느헤미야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방식 중 하나가 기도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그는 틈만 나면 기도하는 습관을 그의 삶에 체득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 가지 놓치지 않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외칠 때 그들의 위선, 곧 외식을 조심하라고 말씀했지 그들의 영적 습관을 무시하라고는 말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를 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사도행전에 보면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것을 보게 돼요. 사도행전 십 장 삼 절을 보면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또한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기도하려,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간은 제육 시더라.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제삼 시, 육 시, 구 시, 곧 오늘날로 치면 오전 아홉 시, 정오, 그리고 오후 세 시, 이렇게 하루에 세 번 기도하던 습관을 따라 기도하던 모습이었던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 습관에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느헤미야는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습관을 체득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회복되어야 할 영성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부모님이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지만 기도하는 자녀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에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이에요. 기도하는 자녀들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갖게 되기 때문이죠. 본문 오 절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먼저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여주는 기도의 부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해달라고 간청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그 믿음과 확신 가운데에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 기도의 모든 마스터키임을 믿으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문이 있어도 정작 그 문을 열지 못하면 그 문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문은 어떤 열쇠로 열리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열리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기, 우리는 기도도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 제목들이 열리기 위해서는 우리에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강하게 붙들고 담대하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는 하나님에 대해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크신 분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미 당시 최대의 제국이었던 페르시아를 경험하고 있는 느헤미야가 하는 이 고백은 남다른 것입니다. 당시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어요. 그래서 승리한 국가의 신은 패배한 국가의 신을 제압한 것입니다. 그런데 패배한 이스라엘 사람의 이스라엘 사람이 지금 그 패배한 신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당시의 세계관을 완전히 뒤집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패배한 것이 아니라 다음 육 절 하반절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패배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민족의 죄악이 지금 이 상태를 만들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만유의 하나님이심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페르시아는 하나님에 비하면 통의 물 한 방울조차도 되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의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할렐루야. 이 이사야의 선지자의 고백이 지금 느헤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바르게 하나님을 인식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기도가 능력이 있다는 고백은 바로 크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크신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계십니까? 온 우주가 그분 앞에서 통에 한 방울밖에 지나지 않음을 믿고 계십니까?
저는 성경을 읽다가 안타까운 부분을 만나게 돼요. 대표적인 부분이 어디냐면 열왕기하 십삼 장 십팔 절이에요. 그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아, 저 말씀만 보면 무슨 상황이지 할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북이스라엘 가운데 아람 군대가 쳐들어온 겁니다. 이 당시의 왕이 요아스였어요. 그런데 그 요아스가 너무 두려워서 누구를 찾아왔냐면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말했냐면 화살을 짚고 땅을 치라고 얘기한 거예요. 땅을 치라고 얘기했더니 이 왕이 몇 번만 친 거냐면 세 번만 친 거예요. 그러자 엘리사가 열왕기하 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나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왜 그랬을까? 좀 더 치지. 조금만 더 쳤으면 아람을 완전히 진멸했을 텐데 왜 세 번만 쳤을까? 그 제가 초, 청소년 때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해줬어요. 모르면 삼 번만 찍어라. 네, 근데 그게 정답은 아니더라고요. 네, 그런데 요아스가 지금 세 번만 친 거예요. 이 사건을 보면서 제가 왜 안타까워하냐면 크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요아스가 조금만 신뢰하고 더 키웠다면 요아스는 아람을 이 땅에서 완전히 진멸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요아스처럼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으로 인식한다고 하면서도 문제만 생기면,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만 나오면 이내 그 상황을, 그 환경을 더 크게 보는 것이 우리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회파된 상황이었어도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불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 앞에 짓눌리지 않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크신 하나님을 느헤미야처럼 부르며 오늘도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눈을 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느헤미야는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냥 아무 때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너무나 쉽게 인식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맞아요. 그러나 아무 때나 어느 때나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너무나 쉽게 인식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을 이해할 때 우리는 문맥의 흐름을 따라가야 합니다. 느헤미야가 자신이 그, 자신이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을 포함해 유다 민족 모두가 저지른 죄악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그는 의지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바로 이 간청을 마음에 품고 그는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부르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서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는 기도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자녀의 죄와 그리고 민족의 죄를 가지고 자복하고 통회하며 회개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통회하는 심령으로 자복하는 사람에게 주어진 약속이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너무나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이죠. 이 말씀이 실제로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회개하는 자에게 약속된 그 하나님의 긍휼을 지금 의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자신의 죄악에서 돌이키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어떠한 죄악 가운데 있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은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회개는 그렇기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영적 치료제인 것이죠. 이것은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있지 않으면서 무조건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잘못된 공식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말한 거예요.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말씀의 원칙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냥 옆집 아저씨처럼 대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긍휼은 회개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회개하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철저히 깨닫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기도 먼저라는 책에 보면 요한 뉴턴, 존 뉴턴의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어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십팔 세기 노역, 무역상이었다가 목사이자 찬송가 작사가 된 존 뉴턴은 황혼기에 많은 편지를 썼다. 그중 한 편지에서 그는 육십 년 동안 내적 약함에서 구해달라는 기도를 해왔다고 썼다. 하지만 팔십 세가 넘어서도 그의 내면에는 악이 존재했다. 이 편지에서 그는 목사인 친구에게 하나님이 왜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지 오랫동안 이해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다. 단지 시험에서 해방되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텐데 왜 들어주지 않는 것일까? 하지만 이제 노인이 된 그는 하나님께서 사라지지 않는 문제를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절실히 필요로 하는 존재인지를 늘 기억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덕분에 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더 잘 도울 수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다. 이 생에서 성숙의 가장 중요한 증거는 은혜의 필요성을 더 이상 느끼지 않을 수준에 이르는 것이 아니다. 자신이 얼마나 철저히 은혜에 의존되어 있는지를 점점 더 깊이 인식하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철저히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자인지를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지금보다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에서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더욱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